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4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laughs> 14장 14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건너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순간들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길이 보이지 않고 또 기도했는데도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시긴 합니까? 나의 기도를 들으시긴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홍해를 앞에 두고 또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진을 치고 언제든지 지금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또 뒤로도 물러설 수도 없는 그야말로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기서 가만히 있어라는 말은 포기하고 그냥 그대로 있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불평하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않고 포기한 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만히 있으라 하냐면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것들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있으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는, 그리고 앞뒤로 좌우로 우겨싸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마음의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겠구나 라는 그런 기대감과 소망감을 갖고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너희를 위해서 싸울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 기대해라, 소망해라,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무엇을 위해 싸우시는 걸까요? 첫 번째로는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신 길을 따라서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순종해서 그 인도하심을 따라왔더니만 결국에는 그 끝이 바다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실수하신 것이 아닌가, 뭔가 착오를 일으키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안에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그들을 절망의 자리로 또 피할 수 없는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만이 그들의 구원의 주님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원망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서 죽게 만드느냐. 하지만 하나님은 그 위기 속에서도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14장 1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인생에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막다른 골목 같고 더 이상 길이 없어 보이고 도저히 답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절망의 자리는 말 그대로 절망의 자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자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과거에 군대를 다녀왔던 이야기들을 좀 잠깐 하고자 하는데, 물론 중보기도를 통해서 제가 한번 짧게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저는 개척교회를 섬기다가 27살에 늦은 나이에 군대를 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군대의 영장을 받았을 때 처음에 배정받은 곳이 어디였냐면 제 부산의 해운대에 있는 53사단이었습니다. 예, 부산에 사는 사람이 부산의 해운대로 자대 이게 훈련소를 배치받았다. 이것은 정말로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이 개척교회를 7년간 열심히 섬기니까 이 하나님이 집 가까운 곳으로 가게 하시는구나 하고 할렐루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 7월 달쯤에 이제 저기 타지키스탄 쪽에 이제 그 선교사님 자녀들이죠. MK들을 위한 이렇게 청년 선교사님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해서 여자 선교사님들 3명이 이렇게 청년들이 지원이 됐어요. 자원자들이 나왔는데, 근데 여자만 보낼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부득이하게 저는 가르칠 것도 없는데 저를 영어 교사로, 사실은 그들의 가드로 사실은 들어가는 거죠. 목표는 짐꾼으로 가드로 들어가게 됐는데 그렇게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53사단에 이제 영장이 나와 있던 것들을 조금 연장을 시켰어요. 이러한 사유 때문에 이제 조금 군대 가는 것을 연기하고자 한다 하고 이제 병무청에 제출을 하고 연기를 했는데, 제가 가기 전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주변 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갔다 왔을 때 이렇게 훈련소 이렇게 배치가 바뀔 경우도 있냐 했을 때 그러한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갔다 왔죠. 갔다 왔는데 가족들이 영장 나왔더라 하고 이렇게 다시 주는 겁니다. 근데 영장이 어디가 나와 있냐면 즉 의정부에 있는 106 보충대, 지금 없어졌는데 그곳으로 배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분명히 바뀔 일이 없다라고 했는데 난 분명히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갔고 53사단에 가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됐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선교지 있을 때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매주 이렇게 한 번씩 모여서 기도를 하시는데 왜 그런 기도를 해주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는 겁니다. 제가 그런 기도를 부탁드린 적도 없어요. 근데 우리 최수창 우리 형제님이 저 군대를 가실 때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특별하고 의미 있게 다녀올 수 있도록 그것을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 기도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근데 갔다 오고 나니까 뭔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106 보충대로 갔는데 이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보니까 웬만하면 이제 최전방으로 안 가고 후방으로 배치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앞에 사람들이 이제 순번을 배치를 받는데 다들 이제 뭐 경기도권 혹은 여기 충청도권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하는 말이 형님 나이가 제일 많기 때문에 형님 100% 안 갑니다. 안심해도 됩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딱 배치를 받는데 66 이렇게 딱 뜬 거예요. 첫 번째 6은 뭐냐면은 이제 훈련소, 두 번째 6은 뭐냐면은 자대입니다. 제가 66, 66이 모르니까 야 66 뭔데 하니까 애들이 형님 아 되게 안 좋다고 <laughs> 되게 끝까지 가시는 것 같다, 저 끄트머리까지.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이제 철원에 있는 이제 육사단이라는 곳인 겁니다. 그러니까 부산에 53사단에 가기로 돼 있었던 제가 갑자기 선교지 갔다 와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했는데 의정부로 갔다가 의정부에서 철원까지 우리나라 최북단까지 가게 된 거죠. 그래서 거기서 또 훈련소에서 열심히 또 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또 표창장까지 받았어요, 제가. 예, 그래서 이제 그 뭐죠? 보상휴가 이것도 받았는데 이제 조금 그래도 후방 쪽 그래도 그나마 좀 시가지에 있는 후방 부대를 배치받지 않겠나 했는데 완전 진짜 거기서도 최전방 배치를 받는 겁니다. 갔는데 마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니 하나님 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했더니만 다 공익으로 빠지고 상근으로 빠지고 다 그래 빠진데 하나님 왜 저만 이렇게 이 나이에 왜 이렇게 철원까지 보내십니까? 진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대해서 너무나도 절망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도망갈 곳은 없고 앞을 내다보니 북한 땅인 거예요. 이 같이 있는 선임들은 애굽의 군사와 같았습니다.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공포스럽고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 앞에 왜 날 일로 보냈습니까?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고 진짜 이 하나님 정말 계시긴 합니까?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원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가 문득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를 왜 보냈을까? 보내신 이유가 뭘까? 이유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잠잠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군대에 있는 교회들이 많이 열악한데 이 최전방에 갈수록 더 열악합니다. 예. 섬길 수 있는 사람들도 많이 없고 또 뭐 악기나 이런 시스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열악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 예배드려 나와도 너무 분위기가 막 침체돼 있고, 특히나 나이 드신 목사님이 이제 시골 교회도 섬기시다가 가끔씩 오셔서 설교도 하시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젊은 사람들이 그 시골에서 이 노인분들 대상으로 설교하시는 분들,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다면 사실 얼마나 이제 귀를 열고 막 집중해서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자는 거예요. 또 찬양을 인도하는데 악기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냥 뭐 다들 예배 드리는 시작부터 해가지고 자기 시작해서 끝나는 시간에 다들 눈을 탁 떠요. 간식 받아서 가고. 사실 주일날이 아무런 영양가가 없는 거죠. 와서 좀 영적으로 공급도 받고 힘을 얻어가지고 힘든 군생활들을 좀 감당해야 되는데, 크리스찬들이 교회에 이렇게 와도 아무런 그거 없이 왔다가만 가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군종을 맡게 됐습니다. 등 떠밀려서 맡게 됐는데, 군종을 맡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군종을 맡기시면 정말 이 예배를 하나님 정말 받으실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좀 붙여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참 놀랍게도 이 실용음악가의 피아노 전공이 오고요, 보컬 전공이 오고, 드럼 전공이 오고, 기타 전공이 오고, 이래가지고 악기 이런 것들이 막 다 갖춰지고, 그래서 이 찬양이 정말로 이렇게 뜨거운 찬양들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와가지고 그 예배 시간에 뜨겁게 우리 선교 한번 가보셨겠지만은 정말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했었고, 또 뿐만 아니라 좋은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시골에 있는 그 교회를 대민 지원을 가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그 시골 교회 가서 또 어른들 찬양 인도하고 또 어른들 봉사하고 또 섬기고 예배 인도하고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곳에 있으면서 제가 아이들한테 교회 가자라는 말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야 교회 가자, 교회 가자 이런 말 꺼낸 적이 없는데 이 교회에 대한 이 분위기가 바뀌고, 그리고 제가 그곳에서 뭐 하나님이 보내신 뜻에 순종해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라는 마음을 작정하고 난 이후에는 정말 열심히 뭐 막내들이 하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자 말 안 해도 한 명씩 한 명씩 교회를 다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 거의 그 중대가 120명이었는데 3분의 2가 다 이제 교회를 저희 중대에서 나가게 된 겁니다. 예. 이러한 경험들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해되지 않는 인도하심, 정말로 절망 가운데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 같지만 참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순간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1551년에 보시면은 피렌체 대성당에 이 거인이라 불리던 이 대리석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대리석이 있었는데 이 대리석은 1460년도에 이 아고스티노 델 루치오라는 이 조각가가 이것을 채굴을 해서 이것을 갖다 놓은 곳입니다. 그런데 무려 거의 한 40년간을 방치되어 있다가 한 26년 정도는 이 수많은 조각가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이것을 어떻게든 조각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많은 조각가들이 포기를 하고 이건 쓰레기다, 쓸모없다 하고 이것을 버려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 1501년도에 피렌체의 한 조각가가 이곳을 향하게 되는데 이 조각가가 그 버려져 있는 쓰레기와 같은 그 대리석 조각을 발견한 이후에 이것을 조각하게 됩니다. 그 조각에서 나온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사진으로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네, 혹시 뭔지 아시겠습니까? 네, 다비드입니다. 네. 누군가에게는 이 대리석 조각이 쓸모없는 것 같고 이것이 마치 절망을 안겨주는 것 같지만은 어떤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가능성으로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작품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절망도 이 하나님 손에 들어가면 새로운 역사의 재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 두려움, 그 막힘 속에서 하나님 내가 너희 가운데 일하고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의 절망을 통해서, 너의 그 슬픔을 통해서 내가 그것 가운데서 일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은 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싸움이 시작되는 바로 시작점이 되어집니다. 혹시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그 절망 가운데서, 그 시점 가운데서 바로 여러분 상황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한계에 갇힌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14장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사람의 눈에는 그 당시 바다는 혼돈이고 죽음의 장소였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다를 보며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다를 가른다라는 것은 우리의 보편적인 상식에서 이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바다 한가운데서 절망하고 낙심했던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점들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스스로가 제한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제한이 없으시고 능력이 무제한이시고 정말로 전능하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제한하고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인다고, 내가 본 적이 없다고, 내가 경험한 적이 없다고 이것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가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하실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마주 봤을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갈라지지? 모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에서 그 10가지 재앙들을 하나님을 통해서 일으켰던 그 모세조차도 이 반응을 보면 모세조차도 부르짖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조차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고 경험해보지 않았고 본 적 없기 때문에 설마 이게 갈라질까? 이게 될까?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바다를 향해 걸어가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해서는 너는 지팡이 들고 바다를 향해 손을 뻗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럴 때에 이 바다가 갈라지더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에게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 앞에는 불가능한 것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경험해야지만, 내가 봐야지만, 내가 체험해야지만, 내가 들어야지만, 내가 봐야지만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지 못했어도, 경험해보지 못했어도, 듣지 못했어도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들은 정말로 불가능해 보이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바라보며 우리가 그 홍해를 향해 발을 내디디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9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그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길이 열리니까 걸어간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들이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정말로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변 사람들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어도 보지 못했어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발을 내딛는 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그 문제를 놓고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애굽의 군대가 홍해 속으로 쫓아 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이 물이 합치게 하심으로 애굽에 있는 모든 말과 병거들과 군사들이 이 바닷속에 다 잠기게 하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이후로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출애굽했다고 하지만은 그들 마음 가운데는 여전히 이 자유함들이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애굽엔 여전히 건재한 이 바로의 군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언제 쫓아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두려움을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길을 갈 때 저 멀리서 말발굽 소리나 먼지가 일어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누가 나를 잡으러 왔는갑다 하고 두려움에 떠는 거죠. 이것은 완전한 자유함이 아닌 것이죠. 비록 몸은 떨어져 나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여전히 저 가운데 묶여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 홍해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결되지 않았던 그 문제를 하나님 끝까지 그 문제를 집중하시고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킴으로써 완전한 자유를 그들 가운데 있는 그 두려움과 걱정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군대를 이 홍해에 수장시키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이제 점령을 들어갈 때 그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어떤 시점을 기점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두려움을 느꼈냐라고 하면 이 홍해 사건을 얘기하거든요. 예. 특히 여리고성을 딱 들어갔을 때 라합이 그런 얘기를 남깁니다. 너희 하나님이 저 홍해에서 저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킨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었다. 그들의 마음이 물과 같이 녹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킨 것은 어찌 보면 앞으로 싸우게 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수많은 그 군대들, 사실은 이러한 경험 없이 그들과 싸우려고 하면 굉장히 두려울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이 세계 최강의 군대, 애굽의 군대를 싸워 물리치심을 통해서 앞으로도의 그 싸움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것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또 있죠. 죄에 대한 끔찍한 그 결과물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찌 바로와 그의 그 군대들은 어떻습니까? 끝까지 자신들의 그 죄를 고집하고 죄를 쫓고 그 죄를 사랑함으로써 결국에는 그들은 심판을 받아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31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제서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세를 믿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들의 삶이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 인생의 문제 가운데 끝까지 그 문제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혹시나 우리의 문제 가운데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다면 이것이 언제 해결될란가? 이것이 언제쯤 해결될까? 하나님 포기하신 것은 아닌가? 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은 하나님 결단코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문제로부터 우리 가운데 참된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 여러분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향해서 싸우시고 또 의심하고 또 한계에 갇혀있는 자들을 위해서 또 싸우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안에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를 끝까지 붙들고 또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가만히 서서 잠잠히 기대하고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둘러싸여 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겠지만은 그 문제들로 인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맡겨드리며 신뢰하며 나가는 저희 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